아가, 넌 우리 집 며느리로서 항상 교양과 품위를 잃어선 안 된다.
네, 어머님.
헌데 오늘 너의 패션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구나.
네?
너 이 옷 이거 어디서 났니?
이거 304동 의류수거함에서요.
아휴, 수준하고는 506동이 훨씬 잘 사는 동네니까 거기 가서 주워 입어라.
죄송해요. 어머님, 아버님 오셨습니다.
그래?
아, 참나. 아유,
여보, 어서 오세요.
그래요.
아니, 오늘 퇴임식은 잘 하셨어요?
내가 오늘 마지막으로 국어라는데 사람들도 많이 아쉬웠나 보더라고.
응. 아니, 왜요?
아이고, 상가 번영의 과일 가게 김 회장 있잖아요.
그분이 왜요?
아, 나 과일 껍데기 남은 것 좀 달랬더니 아, 글쎄 나한테 소금을 뿌리더라고.
응. 어이, 소금 그 비싼 거요.
<laughs> 그거 잘 좀 모아둬요. 배고플 때 찍어 먹게.
아이, 당연하죠.
그리고 세아가,
네, 아버님.
어우, 짜.
자, 이거 받아라.
아버님, 이게...
수박 껍데기인데 저 알맹이가 많이 붙었더라. 너 먹도록 해.
어머, 아버님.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더니 감사한 줄 알거라. 네가 어디 가서 그 수박 그 빨간 알맹이를 먹어보겠니? 나도 태어나서 두 번밖에 못.
좀 그만하세요. 노블리스 오블리제 몰라요? 그 사람이 겸손한 줄 알아야지.
아, 워낙 귀한 거니까. 미안해요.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그래 아들, 어서 오거라.
어, 그래. 병철이 왔냐?
네, 가방 좀 받아요.
그래, 그나저나 그 나갔던 일은 어떻게 됐어? 브리핑 한번 해봐.
예. 역전 동양 시세가 지금 현재 패닉 상태 수준입니다.
아니, 어쩜 좋아?
동양 1,000원 선이 붕괴되고 내일이면 300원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그래, 이럴 때일수록 말이야, 네가 후계자 수업을 열심히 받아가지고 서울역에 있는 동전을 죄다 네 걸로 만들란 말이야.
아니 아버님, 제가 어떻게 그렇게...
남자가 야망이 없어가지고 이 애비가 한참 잘 나갈 땐 말이다, 내가 이 길거리를 걸어만 다녀도 사람들이 돈을 주던 때가 있었어요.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아버님, 그리고 삽천 식당 가도 거래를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왜? 거기는 우리가 20년 동안 남은 반찬 주워 먹었던 데 아니야.
식당 아주머니가 개를 키운다고 합니다.
어머나! 아이, 그럼 우린 이제 뭘 먹고 살아요?
그거 좀 호들갑 좀 떨지 마요. 잘 찾아봐. 개도 안 먹는 음식은 있을 거야.
개가 안 먹는 음식이 어딨어요?
부산역까지 유학 갔다 온 놈이 그런 거 아직도 몰라?
과자 봉다리 안에 들어있는 과자는 걔 머리가 들어가지가 않아. 만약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건 질식사야.
여보.
이런 걸 노려보란 말이야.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가족들이 힘을 모으자고. 자, 그리고 세아가
그래요.
네, 아버님.
오늘부터 동양 나가도록 해.
저 어머님, 아버님, 전 못하겠어요.
아니, 아니 왜?
쪽팔려요.
뭐? 뭐? 쪽팔려? 네가 그러고도 우리 집 며느리냐?
죄송해요. 대학 동기들이 자꾸 알아봐서요.
하여튼 동양 뼈대 없는 집안애를 며느리로 들이는 게 아니었는데 너 밥 굶기 싫으면 당장 깡통 차고 따라와.
자, 잠깐만요. 중요한 자리니만큼 격식에 맞게 가야지. 자, 열심히 한번 해봐.
꼼꼼하셔. 가자꾸나.
내가
아, 참. 예. 너는 명문 집안 며느리라는 애가 화장이 그게 뭐니?
죄송해요. 화장품 떨어진 지 1년 넘었어요.
아, 참. 스탑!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먼지 좀 닦으려고.
얘는 먼지 귀한 줄 모르고. 파운데이션이다. 이렇게 눈매를 강조할 수 있는 천연 파운데이션은 우리 집밖에 없는 거야.
어머님도.
먼지 아껴라.
어머님, 아버님 오셨습니다.
그래?
아, 참.
당신은 지난밤에 나가시더니 어딜 다녀오셨어?
아이고, 하도 잠이 안 와가지고 내 바람 좀 쐴 겸해서 쓰레기통 좀 뒤졌어요.
어머나, 도둑 고양이 안 무서웠어요?
안 그래도 깜짝 놀라서 두 번 자빠졌어.
아유, 그러셨구나.
자, 여기. 아참, 자, 그리고 세아가.
네, 아버님.
자, 이거 받아라.
아버님, 이게.
자, 100% 오렌지 주스인데 좀 남았더라. 너 먹도록 해.
어머, 아버님.
그래, 그래.
아, 당신은 맨날 새아가만 챙기시고 저 좀 서운해요.
당신도 참 너무 애기 같은 거 아니에요? 근데 당신 거 안 챙겼을까 봐.
몰라요.
자, 여기 있어요.
어머나, 이게 뭐예요?
이거 삼각김밥 껍데기인데 김가루가 많이 남았더라고.
어머나, 이 귀한 거.
먹도록 해요.
여보, 사랑해요.
응? 그래요. 아유,
<laughs> 정말.
아버님, 어머님, 다녀왔습니다.
그래, 병철아.
어머, 아니 병철아, 아니, 그게 뭐니?
아, 그냥 소리만 나는 거예요.
그래, 병철이 왔구나. 오늘은 어디서 비즈니스를 했냐?
청량역 1번 출구에서 비즈니스 했습니다.
1번 출구라면 청량역 후문 아니야?
아니, 후문이 어때서요?
어머,
병철아, 넌 꿈이 뭐냐?
하루 세 끼 먹는 겁니다.
아니, 꿈은 그렇게 큰 녀석이 하는 짓은 왜 그렇게 멍청해? 병철아, 후문에는 핫바집이 있지만 정문에는 핫도그집이 있다.
도대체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내 언제까지 하나하나 가르쳐줘야 되냐? 잘 들어봐. 이 핫바를 먹고 난 다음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이 핫도그를 먹고 난 다음엔 밀가루 꼬다리가 남는다.
어머나,
우리 저기 분위기 쇄신도 할 겸 오늘은 외식합시다.
어머 정말요?
저녁 8시까지 편의점 앞으로 다 모여요.
저 아버님, 전 안 나갈래요.
알겠어요. 아니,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같이 이렇게 뭉쳐있으면 기분이 더 거지 같을 것 같아서요.
세아가, 저 걱정 말거라.
네, 아버님.
오늘은 구걸 안 할 테니.
아, 여보, 아이, 국어를 안 하면 우리가 뭘 먹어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네?
편의점에서 호빵을 팔기 시작했어.
어?
호빵 껍데기 먹으러 가자.
아, 여보!
찬바람이 싸늘하게
싸늘하게. 아, 예. 아우, 힘들다. 아가.
어머님.
아, 그래. 이것 좀 받아라. 아우.
무슨 쇼핑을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아, 뭐 좀 기분 전환도 할 겸 한 바퀴 돌았다. 잘 좀 정리해라.
네.
그래, 그래. 그거 그 박스랑 잘 묶어놔라. 끼워서 팔게.
예.
아유, 나 진짜. 박스가 얼마나 많은지. 아유. 아유. 아니 여보, 아니 이 시간에 어딜 다녀오셨어?
아, 저 운동 좀 할 겸 이 성북동 한 바퀴 돌면서 대문 앞에 있는 우유 훔쳐 먹었어요.
아유, 잘하셨어요.
그리고 세아가, 자, 이거 받아라.
네, 아버님. 아버님, 이게...
이거 월드컵 아이스크림 꼬다리인데 이 초콜릿이 많이 남았더라. 너 먹도록 해.
아버님.
당신은 내가 저 꼬다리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면서 저 정말 서운해요.
어이구, 당신도 너무 애기 같은 거 아니에요? 근데 당신 거 안 챙겼을까 봐.
몰라요.
자, 여기 있어요.
아니 이건
쭈쭈바 꼬다리예요. 아이고, 네.
여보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아이 고마워라.
<laughs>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아유,
Bad boy, bad boy, bad boy.
아이 그래 병철아, 어서 오거라. 아니 병철아, 너 지금 뭘 듣고 있는 거니?
아, 그냥 끼고만 있는 거예요.
응.
아, 그래, 병철이 왔냐?
예, 어머니.
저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바뀌었다고 하던데 이 바깥 상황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예.
브리핑 한번 해봐.
예. 요즘 국제 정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 새 대통령의 대외 정책이 바뀜에 따라 한국에 주둔해 있던 주한미군들의 병력이 대폭 축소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게 우리랑 뭔 상관이야?
그게 더 이상 미군 부대 앞에서 초콜릿을 얻어먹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큰일이구만. 내 한창 땐 말이에요. 내 거기 가서 gimme chocolate, gimme chocolate 하면 이 먹던 초콜릿도 뱉어주던 때가 있었어요.
아, give me chocolate요?
이 녀석이! 발음을 그따구로 해가지고 무슨 초콜릿을 얻어먹을 수 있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어리석은 놈. 잘 봐. Give me the chocolate. Give me the chocolate.
나 너무 불쌍해.
초콜릿 좀 주세요.
아버지.
이 오랜만에 시범을 보였더니 출출하구만. 세아가 저녁 먹자꾸나.
네, 아버님. 아, 네.
그래.
아버님, 어머님,
그래.
그래, 고맙다.
당신도 여기.
조금만.
저 교양 없는 꼴 좀 보세요. 절에서 동양 뼈대 없는 것들은 어딜 가나 티가 나.
자, 그만 좀 하세요 좀.
아니,
세아기가 모를 수도 있는 거지. 세아가 이 떠먹는 요구르트를 먹을 땐 말이다. 이 3분의 2 지점을 잡고 이 75도 정도 비틀어주면 아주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아버님.
얼마나 교양 있니?
아참, 우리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다들 빨리 나갑시다. 나가요, 빨리.
아니 여보, 아니 이 시간에 어딜 간다는 거예요?
저 들어오다 보니까 이 302호에서 짜장면을 시켜 먹었어요. 그릇 내놓을 때 됐어요. 단무지 먹으러 갑시다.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때는
왜 밤이야? 아우, 이제 왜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없는 거야? 아가, 아직 멀었니?
아직 멀었어요, 어머님.
아유, 제가 내 목 빠지는 걸 보게 하려고 정말, 아우, 정말 초조해 죽겠. 아우, 아가, 아직 멀었어.
어머님, 다 됐어요.
아유, 그래, 어서 와라.
어머님, 5시간 동안 탈탈 털어서 이제 다 내려왔어요.
아유, 잘했다, 잘했어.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새콤달콤해. 옛다, 팁이다.
아이 나쁜 놈들.
아유, 여보.
내 다시는 만나나 봐라, 이 나쁜 놈들아.
아니, 당신, 아니, 동창회 간다는 사람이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아, 글쎄 놈들이 오랜만에 만났다고 이 TV에 방송됐던 유명한 맛집으로 가자는 거예요.
아, 유명한 집 가면 좋지 뭘 그래요?
당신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요. 그런 집은 음식이 맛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음식을 안 남긴단 말이야.
아유, 그렇구나.
도대체 나보고 뭘 주워 먹으란 소리야 지금.
아유, 아유, 진정하세요.
어이, 이기적인 놈들. 아참, 그리고 세아가, 자, 이거 받아라.
네, 아버님. 아버님 이게...
이 호떡 집었던 종인데 꿀이 많이 샜더라. 너 먹도록.
아버님.
당신 내가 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면서 정말 서운해요.
내 당신 거 안 챙겼을까봐 그래요? 에이, 이거 당신도 참. 자, 이 앞에 중학교에서 이 책상을 버렸더라고요.
아이, 당신 나보고 지금 책상이나 뜯어먹으란 소리예요?
자, 으이차, 껌이에요. 이 정도면 한 달은 너끈히 씹어요.
아, 이거 아직 단물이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예.
아우, 달짝지근해. 아우, 고마워요.
사랑해요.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아,
아이, 그래 병철아.
날씨가 그냥
어머, 아, 당신 패션 팬티 입었어요?
<laughs> 이거 그냥 밴드만 있는 거예요. 아이 참.
그래 병철아.
아이고.
요즘 경제가 꽁꽁 얼어붙었는데 이 바깥 상황은 어때?
예.
브리핑 한번 해봐.
예, 아버님. 미국발 금융위기 이후 경기 침체로 국내 경제 불황이 깊어짐에 따라 1998년 외환위기 당시 유행했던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아나바다 운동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훈훈한 소식이구만. 그게 우리랑 뭔 상관이야?
신길역 의류 수거함이 일주일째 비어 있습니다.
어머, 아니 그럼 이 엄동설안에 우린 뭘 주워다 입어요? 아유, 당신도 추위도 잘 타시는 분이.
어허, 꼭 다른 사람이 입던 옷만 입는다는 그런 고정관념은 버려요.
아니 그러면 머리.
자, 애견센터 치아가 입던 옷이에요. 이게 얼마나 따뜻한데 이게. 어머, 굉장히 따뜻해 이게.
아유, 이렇게 귀여우셔라.
그래요. 야, 이거 뭐 오랜만에 시범을 보였더니 배가 출출하구만. 간식거리 없어요?
아니 저 아가야, 그 청포도 주스 좀 내와라.
그래.
네.
아유, 굉장히 따뜻하다고.
아니죠.
그래.
아니 사람들이 포도 알갱이가 두어 알이나 남았는데 버렸더라고요.
아유, 못쓸 사람들 아껴쓸 줄 알아. 에헤이.
저거 좀 봐요, 저거. 아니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라더니 뭘 알아야 먹죠.
세아가, 이 알맹이가 안 나올 때는 말이다.
네, 아버님.
이 물을 적당량 이렇게 부어주고 한번 싹 흔들어주면 자연스럽게 포도 알맹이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 먹어요. 자, 아하 참.
아니,
아이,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아니 뭐예요?
이 앞에 사거리에서 오토바이가 넘어졌어요. 다들 나갑시다.
아니 여보, 아니 배 꺼지게 또 뭘 도와줘요?
보통 오토바이가 아니에요. 중국집 오토바이예요. 음식물 주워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치웁시다.
아, 가야겠네.
난 볶음밥이었으면 좋겠네.
나 짜장면이에요.